고객 접점 데이터의 중요성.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최근에 온라인 쇼핑하다가 장바구니에 물건 담아놓고 그냥 나온 적 있으신가요? 저도 요즘 겨울 패딩을 사려고 쇼핑몰을 돌아다니다가 마음에 드는 옷 몇 개를 장바구니에 담아뒀는데요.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지금 남긴 이 데이터는 이 기업에게 어떤 의미일까? 오늘은 바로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 기업들이 고객 접점의 데이터에 목숨을 거는지, 그리고 이것이 왜 디지털 시대 기업 가치의 핵심이 되었는지 말이죠. 일. 놀라운 인수 사례. 먼저 흥미로운 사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명품 resell 플랫폼 파페치 파르페치가 스트리트 패션 브랜드 오프화이트 오프 마이너스 화이트를 인수했습니다. 지금은 루이비통 그룹이 소유하고 있죠. 여기서 의문이 들 수 있어요. 왜 온라인 플랫폼이 의류 브랜드를 사는 거지? 답은 간단합니다. 고객 접점 데이터 때문이에요. 이 데이터가 말해주는 것들. 여러분이 온라인 쇼핑몰에서 두꺼운 옷을 검색하기 시작하는 시기를 가장 정확하게 아는 곳은 어디일까요? 옷을 만드는 의류 회사일까요? 아닙니다. 바로 커머스 플랫폼입니다. 사람들의 클릭이 일어나고 터치가 발생하고 검색이 이루어지는 그 현장에 있으니까요. 시월 초부터 두꺼운 옷 검색이 급증한다. 주황색 코트가 장바구니에 많이 담긴다. 파란색 패딩의 클릭률이 높다. 이런 데이터들이 실시간으로 쌓이는 거죠. 이미 겨울이 오기 전에 올해 유행할 색상과 스타일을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삼. 기업 가치 평가의 새로운 기준. 자, 여기서 핵심 포인트입니다. 디지털 시대에는 고객 접점에서 얼마나 많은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느냐가 기업 가치 평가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단순히 매출이나 수익만으로 기업을 평가하지 않아요. 얼마나 많은 고객이 방문하는가? 얼마나 자주 돌아오는가? 고객의 행동 패턴을 얼마나 정확히 파악하고 있는가? 이것들이 기업의 미래 가치를 결정합니다. 사. 디이씨 혁명. 이런 이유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큰 변화가 있습니다. 바로 디이씨, Direct to Consumer 모델이죠. 예전에는 어떻게 물건이 고객에게 전달됐나요? 제조사, distributor, 도매상, 소매상, 고객. 이렇게 복잡한 value chain을 거쳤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기술과 플랫폼의 발전으로 이제는 브랜드가 직접 고객에게 다가갈 수 있게 됐어요. 나이키를 볼까요? 예전에는 백화점이나 멀티샵을 통해서만 데이터를 간접적으로 얻었어요. 어떤 신발이 가장 많이 팔렸나요? 이번 시즌 인기 색상이 뭔가요? 이런 걸 물어봐야 했죠. 하지만 지금은 나이키 앱과 웹사이트를 통해 직접 판매하면서 고객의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보합니다.
어떤 운동화를 보는가? 어느 시간대에 접속하는가? 어떤 가격대를 선호하는가? 어떤 색상에 관심이 많은가? 이 모든 것을 직접 알 수 있는 거예요. 오 트래픽이 곧 자산이다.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개념이 나옵니다. 반복 방문, 반복 구매. 매출이나 수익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주 방문하느냐, 이것이 새로운 가치 평가의 지표가 됐어요. 스타벅스 사례를 볼까요? 요즘 우리 어떻게 커피 사나요? 매장 가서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라고 주문하기보다는 사이렌 오더로 주문하거나 기프티콘을 미리 사두고 사용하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오만 원권 기프티콘을 산다는 건 앞으로 스타벅스를 계속 방문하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그 돈은 스타벅스 입장에서는 즉시 현금이 되고 새로운 매장을 열거나 다른 사업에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이 됩니다. 더 중요한 건 앱을 통해 고객이 언제 어디서 무엇을 주문하는지 모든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쌓인다는 거죠. 육 데이터로 사업 확장하기. 이제 정말 놀라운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아마존이 헬스케어 산업에 진출했습니다. 왜 가능했을까요? 바로 데이터 때문입니다. 아마존은 우리가 구매하는 모든 것을 알고 있어요. 어떤 음식을 사는가? 어떤 생필품을 정기 구독하는가? 어떤 건강기능식품을 구매하는가? 어떤 일반 의약품을 사는가? 이런 데이터를 종합하면 한 가정의 건강 상태, 생활 패턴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헬스케어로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거죠. 단순히 물건을 팔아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모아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만드는 겁니다. 칠. 사용자 중심 유엑스 유아이의 중요성. 그렇다면 이런 데이터를 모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사람들이 계속 방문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기업이 집중하는 게 바로 사용자 경험, 유엑스와 유아이입니다. 사용하기 편한가? 보기 좋은가? 다시 오고 싶은가? 수려한 디자인과 최적화된 사용자 경험은 단순히 예쁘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트래픽을 높이고 데이터를 모으고 기업 가치를 올리는 핵심 전략입니다. 유튜브, 지메일 같은 구글의 플랫폼들이 왜 그렇게 많은 사용자를 확보했을까요? 사용하기 편하고 계속 돌아오게 만드니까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엄청난 데이터가 쌓이는 겁니다. 정리해 볼까요? 첫째, 디지털 시대에는 고객 접점 데이터가 기업 가치의 핵심입니다. 둘째, D two C 모델을 통해 브랜드가 직접 고객 데이터를 확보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셋째, 반복 방문과 트래픽이 새로운 가치 평가의 지표입니다. 넷째, 뛰어난 유엑스 유아이는 단순한 디자인이 아니라 전략적 투자입니다. 다섯째, 데이터는 현재 사업뿐 아니라 미래 사업 확장의 기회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고객 접점에서 얼마나 많은 데이터를 확보하고 있나요? 고객이 우리 플랫폼을 자주 방문하게 만들고 있나요? 고객 데이터로 어떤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을까요? 디지털 시대의 성공 방정식은 바뀌었습니다. 고객 접점 데이터를 장악하는 자가 시장을 지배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